자, 2세트입니다. 2세트. 2세트 신주원 선수를 교체한 강상정팀. 아, 나이스. 잘하는 선수군요. 잘하는 선수예요. 자, 이영기 선수가 1세트는 내치고, 자, 2세트. 자, 공격수만 갈아가지고 지금 게임을 진행합니다, 지금. 어우, 아이, 미안, 미안. 자, 이병호 선수의 서브. 아, 리시브 좋다. 저 연탈 잡아버렸네. 화, 토스 봐라. 가을 하늘에 진짜 예술이다, 토스가.
아, 이 방금 치는 거 찍힌 거 아니야?
찍어, 뭐, 튀면 어때? 뭐. 아하.
좋아, 좋아.
전승을 거두고 어저께까지 전승을 거둔 이영기 선수가 까딱하면 2패 당하게 생겼습니다. 지금 약간 쫄았습니다, 이영기 선수가. 이야. 야, 연타 좋다. 연타 좋아.
회장님, 아, 서브라도 잘 넣어요.
<laughs> 등번호 10번이 내가 그럴 줄 알았다. 내가 등번호 10번이 대샘터족구단 회장님이십니다. 회장님. 자, 이번에 샘터족구단에 새로 영입되신 강창석 선수, 안축도 좋고 발코도 좋고 전체적으로 기량이 괜찮은 것 같아요. 역시 젊으니까 뭐. 연타 봐라. 빠따가 있으니까 저 연타가 통하는 거예요. 빠따가. 자, 접전입니다. 접전. 자, 신주 선수의 서브. 서브 최고다. <laughs> 어떻게 저렇게 능청스럽게 연기를 펼칠 수 있을까? 아무도 몰랐는데. 아무도 몰랐는데 나. 또 이 형 또 술 또 많이 잡쌌네. 아유, 오늘 또. 어허. 좋다. 아, 넘어갔습니다. 빨리 빨로 하면 빨리 가서 터치를 해야 되는데 늦었어요. 저런 볼은 누가 잡겠습니까? 김필호 선수 아니면 누가 잡겠어요, 저 볼을. 야, 또 그걸 잡아놨는데 그걸 또 아웃시키는 또 뭐냐. 아, 참. 나도 토스 하지만은 참 토스 진짜 예술이다. 야, 박수입니다, 박수. 야, 박수예요. 저렇게 수비 좋은 선수들의 안축을 가른다는 것이 보통 힘든 게 아닙니다. 족구하면서 족구 공격수분들은 알 거예요. 자, 이영기가 8점을 앞서가고 있습니다. 아따, 수비 좋습니다.
우와. 야, 연타도 좋고. 회장님 서브 나이스. 아하. 이영기 선수의 장기 A 치는 차원에서 B 쪽으로 밀기. 이제 A 쪽으로 몸이 돌아가 있으면은 공격수가 이제 들어가거든. 그때 싹 밀기. 저게 이제 전설의 고수 강성길 선수의 특기인데 이영기 선수가 몰래 훔쳐가지고 자기 걸 만들었네요. 잘 잡았다. 아, A도 뭐 A도 힘이 있으니까.
이걸 내가 잡아야 돼?
아, 젊은 사람이 잡아야지 그러면.
알았어요, 알았어요.
응?
왜?
공이 들어와가지고 센터가 이렇게 발을 대고 있을 때 쳐버려가지고. 자, 요걸 노플할게요. 발사.
오른발로 줘야 돼, 형. 이쪽으로.
참 잘한다.
나이스 공격!
나이스 공격. 자, 9대7. 자, 쫓아갑니다. 쫓아가요. 이영기 선수가 오늘 공격이 예리하지가 못합니다. 아하, 넘어갑니다. 넘어가면서. 자, 10대 7입니다. 10대 7. 10대 7. 10대 7. 야, 날카롭다. 날카로워. 자, 10대 8.
자, 하나만 잡읍시다. 하나만 잡읍시다.
10대 8. 강창석 선수 10, 아, 8. 이영기 10.
한번 잡아줘. 나이스!
와, 야.
아야, 아야.
야, 가운데를 쫙 갈라버립니다. 자, 10대 9.
아, 이게 종필이 형 이별리기 10초 전.
자, 다 잡아야 돼. 못 때려, 못 때려, 못 때려, 못 때려.
아이고, 야, 이런. 우와, 또 살았어. 우와, 이거 뭐야? 야, 오늘 우와, 뭐야, 오늘 왜 이렇게 잘하냐? 추석맞이 대특집인가? 어? 이번에 안 속았죠. 아까 한번 당하고 나부터. 우와. 이야. 아이고, 부딪혔다.
비긴다, 비겨.
뭡니까? 뭡니까? 77번. 뭡니까? 77번. 응? 멍하니 보고 있다가 이 뭡니까? 응? 아니.
교통사고 조심하세요. 교통사고.
아니 고수님이 뭡니까 지금? 응?
하나만, 다시 하나만. 다시 하나만.
자, 바짝 쫓아갑니다. 11대 11. 이영기. 저기 남색 티셔츠 이영기.
있어, 있어, 있어.
자, 자주색 강창석. 아, 나도 저렇게 수비 잘하고 싶은데 나는 왜 이렇게 수비가 안 되지? 아, 어! 야, 동점입니다. 동점. 야, 드디어 동점입니다. 동점.
이 게임을 11점에서 잡습니다. 아.
자, 동점.
발사.
와, 역전입니다. 역전. 야, 강창석 선수가 이영기 선수와 이 게임에서 역전을 시켰습니다. 안 통하네. 저게 B급 때는 통하는데 A급들은 안 통하네. 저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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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런. 야.
또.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laughs> 어허, 다시 역전. 13대 11. 강창석 13, 이영기 11. 오늘 이영기 선수가 아주 임자 만났습니다. 임자 만났어. 오늘 아주 이영기 선수가 임자 뭐야. 자, 13대 11에서 공이 들어와가지고 노플레이 됐습니다. 노플레이. 야, 노련합니다. 김동명 세터님이 정말 대단한 세터입니다. 세터. 경찰관 팀으로 이어진 경호팀의 세터인데 부력도 많으시고 족구도 잘하시고, 자, 다 연타로 다 득점합니다. 자, 14대 12. 네. 자, 모가지 걸었습니다. 저렇게 자리 잘 잡냐? 김필호 선수의, 진짜 김필호 선수, 녹색 티셔츠의 김필호 선수는 진짜 전국대 다수 우승 선수입니다. 고대원 선수와 팀을 이뤄서 전국 일반부 우승을 많이 했습니다. 끝났습니다. 야, 이영기가 급한 내리졌습니다. 와.